BMW를 유리한 조건으로 구매하시려면 여러 전시장의 견적을 함께 비교해보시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같은 브랜드라 하더라도 딜러사별 실적 상황이나 담당자마다의 수수료 구조가 다르기 때문에 받을 수 있는 할인폭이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저희는 실내 검증을 마친 딜러만 엄선해 고객님께 가장 좋은 조건이 적용되도록 진행해드리고 있으니 비교 견적이 필요하시면 언제든 편하게 문의해주세요. 안녕하세요 고객님. 오늘은 BMW 모델들의 현재 할인 흐름과 모델별 적용조건, 그리고 최신 재고 상황을 정리해 안내드리겠습니다. BMW는 전시장마다 보유 물량 차이가 있어 재고가 넉넉한 지점에서는 혜택이 크게 적용되기도 하고 반대로 인기 차종의 경우 무이자나 저금리 금융 프로그램이 함께 묶여 적용되기도 합니다. 이 안내는 특정 들러사에서 진행 중인 특별 조건을 기준으로 하며 영상 일시 정지를 하시면 모델별 재고를 직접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만 재고는 빠르게 소진되거나 새로운 물량이 지속적으로 유입되기 때문에 참고용으로 확인하시는 것이 가장 정확합니다. BMW 주 차종별 할인 정보만 빠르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1 시리즈는 가솔린과 퍼포먼스 모델 모두 수량 재고가 남아 있으며 금융 프로그램 이용 시 월납 지원이 제공됩니다. 2 시리즈는 그랑쿠페와 액티브 투어로 모두 조건이 안정적이며 원하는 색상 중심으로 바로 배정 가능해 비교적 수월하게. 예약이 가능합니다. 3시리즈는 베이스 모델 재고가 넉넉해 할인 폭이 가장 좋은 구간입니다. M 퍼포먼스 모델은 대기 고객이 많아 빠른 예약이 필요합니다. 스마트 운용 리스는 중도 반납 패널티가 없어 주기적으로 차를 바꾸는 분들께 유리합니다. 4시리즈는 쿠페와 컨버터블이 일부 색상 위주로만 남아 있고 그란 쿠페는 새 연식 중심으로 안내되고 있습니다. 전기 모델은 재고가 거의 없어 대기가 기본입니다. 5시리즈는 새 연식 재고만 진행되며 베이스 모델과 가솔린 라인업은 비교적 안정적입니다. 상위 트림과 전기 모델은 문의가 많아 순번 확보가 중요합니다. 스페셜 구성은 재고가 적어 먼저 확인해야 합니다. 7 시리즈는 대부분 새 연식 기준으로 재고가 움직이며 법인 구매 시 몰라비 지원 폭이 가장 큰 편입니다. 8 시리즈는 소량 입항 중심으로 재고가 매우 적지만 에디션 모델 포함 다양한 구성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전기차 라인업은 전반적으로 물량이 적어 빠른 예약이 필요하며 리스어 렌트 이용 시 고정 지원금이 제공됩니다. SUV 라인에서는 X1과 X2가 가장 수월하게 계약 가능한 편이고, X3와 X4는 컬러별로 수량 배정되는 정도입니다. X5, X6, X7은 수요가 많아 대부분 대기 계약이 필요합니다. 일부 에디션 모델은 한정 물량이라 빠른 확인이 필수입니다. 오픈 모델은 Z4는 즉시 초고 가능한 재고가 나와 있어 비교적 빠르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인기차종은 빠르게 배정이 마감되기 때문에 원하신 모델이 있다면 빠르게 재고 확인을 하시는 것이 가장 유리합니다. 요즘은 유튜브나 네이버에서 할인금액을 이야기하는 영상들이 많은데요. 막상 전화해서 문의해보면 다른 이야기를 하는 경우가 태반이죠. 왜냐하면 할인금액은 현재 재고와 그 딜러의 수당 정도, 그리고 고객이 구매하는 방법에 따라서도 천차만별이기 때문입니다. 유튜브에서 아무것도 고려되지 않은 상태로 떠드는 할인이 제대로 된 할인일 리가 없습니다. 고객의 상황에 맞지도 않는 할인금액에 혹하지 마시고요. 저희가 제대로 비교해서 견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수입차는 여러 개의 딜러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고객님들은 어느 쪽으로 선택해야 할지 헷갈리실 텐데요. 선택하는 솔직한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들러사들은 매일 조건이 바뀌는데요. 이 조건이라는 건 보유하고 있는 재고에 따라서 할인 금액을 다르게 적용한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어떤 들러사에서 a란 차종 재고가 많고 b란 차종은 재고가 없다면 a란 차종의 할인을 더 많이 몰아주는 시스템이란 거죠. 즉 들러사마다 보유하고 와우. 있는 재고가 다르고 저렴한 차종이 다르다라고 이해하시면 되는데요. 문제는 재고량이 실시간으로 변동되고 그에 따른 조건이 매번 바뀌기 때문에 알아보기가 쉽지 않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 일을 대신해 드린 겁니다. 캐피털을 이용하신다면 할부 리스 렌트 같은 상품들은 금리가 매우 중요합니다. 특히 리스 렌트 같은 경우 신차 영업사원에게 그냥 맡기신 경우도 많은데요. 문제는 대부분의 신차 영업사원들은 직접 취급하는 것이 아니라 제외된 캐피털 중에서만 선택해 드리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리스 렌트 같은 경우에는 반드시 전문가에게 맡기셔야 다양한 캐피털 중에서 우리 저렴한 곳으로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수입차 할인을 많이 해줄 수 있는 딜러는 따로 있습니다. 판매량이 많은 딜러일수록 수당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그런 딜러들이 할인을 조금이라도 더 해줄 수 있는 것입니다. 저희와 제외되어 있는 딜러분들은 기본적으로 적게 남기더라도 많이 판매하겠다는 마인드로 일하고 계시기 때문에 할인해서만큼은 밀리지 않을 겁니다. 저희한테 안 하셔도 상관없으니 편하게 비교해보시고 최종적으로 할인과 견적이 가장 저렴한 곳으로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현금, 할부, 렌트리스 상관없으니 문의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더 자세한 상담 문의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클릭하시면 저희 담당자가 연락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